안녕, 반갑다. 상현쌤이야. 이거 이상한 거 보이지? <laughs> 요즘에 고3병이라는 얘기를 듣고 선생님도 좀 충격을 먹었는데, 고3병 여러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봐. 지금 현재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공부도 제대로 못하고 성적에 대한 압박감 이런 것들 때문에 분명히 어떻게 가슴 통증이라든지 두통이라든지 이런 게 상당히 많을 것 같아. 그래서 D100일 영상으로 이투스하고 선생님하고 같이 이렇게 이상한 인형이 찍었지. 이걸 걱정 인형이라 그래. 걱정거리를 털어놓고 이걸 베개 아래에 딱 놓고 잠을 자면 걱정거리가 싹 사라진대. 그 마음을 담아서 선생님이 한번 직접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이쁘게 만들 테니까 끝까지 같이 하도록 하자. 알았지? 네, 이래 옷 입고 돌아다니면 안 되는데. 이제 아무 생각이 없으시네요, 진짜. 감고만 있네, 진짜. 갑자기 수박이 돼가고 있다. 이쁘지? <laughs> 얘 이름은 뭐냐면 해결이. 저는 무조건 가능하다 봅니다. 매년 아주 많은 친구들이 지금 당장 성적이 안 나온다고 해서 자기 실력 없는 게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. 성적은 어느 시점 가서 폭발을 하게끔 돼 있기 때문에 그 시점이 항상 9월 달을 넘어섰을 때, 그러면서 100일의 기적이 만들어지는 걸 작년에도 숱하게 봤고, 그래서 가능하다 봅니다. 이건 정말 공부하기 싫을 때 한 번씩 해보아도 되겠다. 짜잔. 얘는 귤이다, 귤. 해결이하고 만점이. 요렇게. 이쁘지? 나한테 수능은 또 다른 시작이다. 학년들이 다시 이제 시작이 될 거고, 대학교에 가서 또 새롭게 시작하다 보니까 새로운 시작이다 라는, 그게 가장 맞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. 항상 D100일이란 말을 듣는 순간 마음이 좀 싱숭생숭할 거야. 하루만 자고 일어나면 세 자리가 두 자리 숫자가 되어버리구나 라는 그 생각 때문에 더욱더 이 강박관념이 다가오고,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상황이 연출되기 시작할 거야. 그 멘탈을 어떻게 관리하느냐, 스스로를 믿고 나는 하면 할 수 있어 라는 생각으로 계속해서 끌고 나가는 친구와 그렇지 못한 친구들 있지. 너무 큰 차이를 보이고 있다는 거. 이런 말 들어봤지? 하루에 1점씩 올리자.
충분히 가능한 거니까 지금부터 너가 가지고 있는 모든 어떻게 능력치를 한번 한 곳에 쏟아부어서 가보는 게 어떨까? 반드시 어떻게 원하는 거 이루어지게 될 거야. 알았지? 파이팅! 자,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걱정 그냥 한 방에 날려버리자. 마지막까지 멋지게 완주하자. With 이투스.